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 강철 깃발에서 얻을 수 있는 여우의 물기라는 음, 물리 스나이퍼 라이플 저격소총의 피브이피 피브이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강철 깃발에서 얻을 수 있고 강철 깃발 매치를 통해 예, 획득할 수 있어요. engram으로 얻을 수 있고 지금 메인 드랍으로 있기 때문에 예, 드랍이 되면은 여러분들은 획득할 수가 있다. 그리고 집중으로도 획득할 수 있는데 이게 메인 드랍에서 빠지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유산 집중으로 들어가지만 유산 집중을 할 때는 재료가 많이 든다. 그러니까 드랍될 때 빨리빨리 집중해서 얻어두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여우의 물기는 어, 딱 대충 봤을 때 피브이이보다는 피브이피 쪽에 중점을 둔, 어, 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피브이에서도 쓰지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왜냐면 이번에 나온 선망의 암살자라는 특성이 여기 붙어 있기 때문이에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설명했을 때 그렇습니다. 그리고 데미지 증가 특성이 또 이제 뭐 있죠. 어, 있기 때문에 이게 피브이에서 아예 쓸만하지 않진 않아요. 어, 리뉴얼이 되면서 피브이피에서는 더 좋았고, 더 좋아졌고 피브이에서도 어느 정도 쓸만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무기의 추천 특성 피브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피브이에서는 일단 잡졸잡이용, 여러분 그 정예 처리용은 저격총을 섰을 때 그냥 뒤에 데미지 증가 특성만 있으면 됩니다. 여기에는 진짜 아무거나 붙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보스 서브딜을 할 만한 특성이 하나 붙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일단 그 정예자비용은 빼는 거예요, 여러분. 정예자비용으로면 아무거나 써도 상관이 없어. 근데 얘는 정예 잡, 잡을 수 있고 잡졸, 잡졸이 아니고 보스 서브딜용으로 쓸 수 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는 보스 서브딜용으로 추천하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선망의 암살자예요. 아시다시피 이거는 이 무기가 아닌 다른 무기로 연속 킬을 하면은 계속 이렇게 최종 탄창이 범람, 범람 수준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꽤 많은 탄을 보유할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물론 일 회 한정이지만, 왜냐면 보스딜을 할 때 일 회 한정이잖아요. 그 전에 이제 saving을 해놔야 되니까. 그치? 일 회 한정이긴 하지만 재장전을 덜 한다는 거, 그 다음에 탄창 이상으로 쓸 수 있다는 게 보스 서브딜을 할 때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왜냐면은 탄창수가 그렇게 높지 않잖아. 한 탄창을 비우면 다음 탄창을 쓰게 되면 이제 거의 다 비우게 된다고. 그러니까 그 중에 이제 끝나는 보스한테는 매우 좋게 되겠죠. 어차피 이걸로만 부스트 딜은 하지 않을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선망의 암살자를 그냥 메인으로, 다른 거 쓸 필요가 없고 요걸 메인으로 추천해 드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특성도 다른 거는 필요 없습니다. 치명적 무기만 붙이시면 됩니다. 중화, 그 중, 중탄이 아니고 이제 특수화기탄은 십오 퍼센트 데미지 증가가 있기 때문에 노란 그 정예 이상 있기 때문에 요거를 쓰는 게 좋아요. 그냥 선망의 암살자에 치명적 무기만 붙이시면 됩니다. 피브이에서 사용할 경우. 자, 그리고 피브이이 앞쪽 추천 특성을 보여드릴게요. 반동방향 육십팔이기 때문에 딱히 사거리를 챙겨줄 필요가 없잖아. 그럼 화살촉 브레이크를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탄창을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부가 탄창 이상, 부가나 연장. 근데 부가나 연장이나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어차피 똑같아요. 음, 발수 늘어나는 거 똑같고 그 나중을 봐야 돼. 부가 탄창 이상을 봐야, 그러니까 전술 탄창 같은 경우, 아니 전술 탄창이 아니고 이거 탄창이 따로 없네. 어, 전술 탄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는 어, 전혀 필요가 없고, 예, 부가 탄창, 예, 부가 탄창을 썼을 때 그 개조 부품 있죠? 탄창 증가 뭐였지? 어, 이거, 이거. 이거 뭐였지 이름? 예비 탄창 개조 부품을 쓰면은 다섯 발까지 늘어납니다. 다섯 발까지 늘어나면은 아무거나 다 좋아요. 뭐 선망의 암살자에도 좋고 재구성이 붙는 그, 어, 저격소총에는 또 좋고, 탄창이 이미 사이즈가 높아야지 좋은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부가 탄창에 저거를 붙이면 돼. 이거는 재장전이 줄어드니까 쓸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부가 탄창을 메인으로 가져가라. 그러면 다섯 발까지 올릴 수 있다, 공푸는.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다 알아봤네요. 그쵸? 뭐 제 걸작은 재장전 찍으시는 게 나을 거예요. 조작성이나. 그래서 추천 특성은 조-, 화사, 화살촉 브레이크, 그 다음에 부가탄창, 그 다음에 선망의 암살자, 치명적 무기를 쓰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디까지나 피브이에서 어느 정도 쓸만하다는 거지 뭐 강추할 정도는 아닙니다. 다른 거 대체할 만한 게 많으니까. 자, 그리고 피브이피 쪽을 보겠습니다. 피브이피는 항상 얘기하는 게, 어, 여러 가지를 좀 고려를 해야 돼. 일단 조작성이 제일 고려가 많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사거리, 그 다음에 안정성 정도가 고려가 됩니다. 근데 요거는 되게 괜찮은 게 있어, 여러분. 능란한 무장 있죠. 요걸로 게임 끝입니다. 자, 이건 아, 그 다른 무기에서도 말했지만 요거는 컨트롤러 유저들은 약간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오토 에임 콘 사이즈를 줄여버려요. 그러니까 여기 표적 획득이라는 게 그거야. 그러니까 마우스 유저한테는 전혀 상관이 없어. 근데 저는 컨트롤러 유저잖아요. 저도 이거 쓸 거, 쓸 겁니다만, 만약에 붙는다면 왜 컨트롤러 유저가 이게 없다고 <laughs> 못 쓰진 않아, 이거를. 이게 그 정도로 좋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내가 오토 에임을 좀 그 받고 싶다 하면은, 예, 스냅샷 조준경을 쓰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요거 두 개는, 어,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를 하는데 저는 요거가 훨씬 추천할 만할 듯 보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요거를 쓰게 되면은 오른쪽에 이제 초탄 사격이나 이동 표적을 음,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좋아요. 저는 초탄 사격 고르기 고를 것 같은데 이동 표적이 이제 와리가리 사격을 할 때 좀 더 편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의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있죠? 음, 전부 다 오르는 게 있어. 음, 오르는 게 있고, 초탄 사격이 아무래도 첫 발을 쏠 때 확실하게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높고, 이동 표적 같은 경우 이제 와리가리 사격할 때 좀 좋아요. 그렇지만 맞는 거는 초탄 사격이 훨씬 잘 맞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저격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저번에도 얘기했잖아. 사거리 수치가 의미가 없지만 사거리 수치로 인해서 이제 그 맞는 뭔가 그 있어. 아무튼 잘 맞고 못 맞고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예전에 이제 외국 애들이 실험을 한 영상을 보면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거를 만약에 쓸 거라면 그 사거리를 올려주는 게 좋아요. 안정성 아니면 사거리야. 근데 안정성은 뭐냐? 안정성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요. Flinching. 내가 저격을 쏘고 있는데 먼저 맞았어. 그럴 경우에는 안정성이 좀 도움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먼저 쐈어. 그러면 안정성이 의미가 없어요. 음, 없기 때문에 요건 간단하게 그냥 사거리를 풀로 찍으시는 게 훨씬 좋을 겁니다. 뭐 어차피 여기도 오바네, 그지? 아, 오바는 아니구나. 딱 백이 되는구나. 어, 요 정도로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조작성은 이미 얘가 다 가져갔고요. 음, 조작성을 딱히 올릴 필요가 없잖아. 그리고 좀 더 잘 맞는 거는 이동 표적이나 초탄 사격이 다 저걸 하고 있어. 굳이 안정성을 챙길 거라면 안정성을 챙겨도 되겠지만 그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음. 그렇기 때문에 사거리를 다 가고, 안정성 챙기려면 안정성으로 바꾸십시오. 어차피 한 발 쏘는 <laughs> 연사 쏘는 것도 아니고, 어, 뭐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어, 막 이거 사거리가 높은, 그러니까 사거리가 높, 사거리 높음으로 인해서 뭐 잘 맞는 거 그런 거 테스트한 거는 외국 애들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될 거예요. 이거를 뭐 제가 따로 설명할 수는 없고 좀 그런 게 있어. 아무튼 에임어시를 좀 더 잘 받는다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찾아보시고, 아무튼 요 정도로 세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면은, 자, 능란한 무장이 있으면은 이제 조작성 자체가 따로 챙겨줄 필요가 없으니까 전부 다 이제 사거리를 가는 게 좋고, 그다음에 마지막은 초탄 사격. 자, 한 발로 승부를 보겠다. 초탄 사격. 그다음에 아, 좀 애매해. 그럼 와리가리를 치면서 어, 하려면 이동 표적. 근데 저는 초탄 사격을 저 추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컨트롤러 유저라면은 컨트롤러 유저면서 그 에임어시 그 표적 획득을 떨어뜨리고 싶지 않아. 그럼 스냅샷 조준경을 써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조작성을 좀 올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거리를 올려주는 것보다는 조작성의 포인트를 좀 더 많이 주는 게 좋을 겁니다. 음, 조작성의 포인트를 그냥 많이 주세요.
그러면 여기는 정밀조준탄이 어차피 가져갈 수 있잖아. 그러면 조작 걸작 해가지고, 왜냐면 이게 그 조작성 자체를 올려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조작성 올려주잖아. 얘는 안 올려줘요. 그냥 그 조준하는 속도만 빠르게 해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저는 근데 그냥 이렇게 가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추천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고요. 꽤 좋은 저격소총이니까 여러분들 피브이피에서 쓰실 거면 요거를 뭐 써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른 무기 알고 싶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